가자. 50점제다, 50점. 어? 어? 벽바퀴 빌드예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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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생 불능인데? 오호, 여긴 왜 이럴까? 야, 3000cc가 뭔지 보여줄게. 이게 바로 3000cc 힘. 어? 어? 뭐지? 야, 뒤에서 누가 궁뎅이 밀어줬는데? <laughs> 아, 졸라 웃기네. 궁뎅이 확 밀어줬는데? <laughs> 아, 졸라 웃기네. 야, 이거 어떻게 이겼지? 용. 아, 이거 서현이가 밀어줬네. 서현이가. 봐봐. <laughs> 3등 입장을 한번 보자. <laughs> 라인이 없어. 라인이 아무 데도 없어. <laughs>
궁딩이 밀기 0 키키키키키.
아, 서현이 갈 데가 없어. 아, 서현이 갈 데가 없어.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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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졸라 웃기다. <laughs> 아, 딱 마지막 코너 딱 빠져나왔는데 앞에 길이 없어. <laughs> 아, 그러면서